안녕하세요. 탈미드입니다. 이번 시간엔 Soul Combinations, 영혼의 어떤 결합, 조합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hapter two, Section six. It is also possible for the nefesh of a person to ascend until his nefesh will be from the world of Atzilut. 또한 그 하위에 있는 혹은 다른 사람의 그 네페쉬가 결국엔 아찔루트 세계에 도달할 때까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Generally speaking, 어, 일반적으로 이야기한다면 the nefesh is from Asiya. 네페쉬는 아시아로부터 어, 나타나죠. 그 다음에 루아흐는 예찌라, 그 다음에 네샤마는 부리아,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데요. However, 하지만 on a more specific level, 좀 더 이제 구체적인 영적인 단계로 본다면 each world has its own levels of nefesh, ruach, neshama. 아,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살펴보면 각 세계마다 또 자신들의 네페쉬, 루아흐, 네샤마가 존재하죠. 예를 들면 아시아계도 다섯 개로 구분되죠. 네페쉬, 루아흐, 네샤마, 하야, 예히다. 마찬가지로 예찌라계도 나란히, 브리아계도 나란히, 그 다음에 아칠루트계도 나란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섯 개의 영혼으로 구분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칠루트계에도 네페쉬가 있다라고 표현이 가능합니다. This is not something new. 이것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As we learned in the first chapter, 우리가 일 장에서 배웠던 바와 같이 each world is part of overall general system. 각 세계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다섯 개의 영혼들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이죠. While at the same time it is a smaller version of the same thing. 그러니까 같은 건데, 즉 아시아계는 네페쉬, 뭐 예찌라계는 루아흐, 브리아계는 네샤마, 하지만 각각의 세계도 어 약간 어떻게 보면 이제 거시적 세계냐, 미시적 관점이냐, 미시적 세계냐, 뭐 이런 관점의 차이일 뿐이지 어떤 형태, 구성 자체는 큰 세계든 작은 세계든 동일하다는 것이죠. Hence, 따라서 it can be that sometimes the netin, nefesh ruach neshama of a person is from Asiya, Yetzirah, and Bria. 따라서 어떻게 보면 한 사람의 네페쉬, 루아흐, 네샤마 이 세 개의 영은 경우에 따라서는 아시아계로부터 비롯될 수도 있고 예찌라계로부터 비롯될 수 있고 브리아계로부터 비롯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찌라계에도 네페쉬, 네샤마가 있고 브리아계에도 그 브리아 세계의 네페쉬, 아, 루아흐가 있다, 있기 때문인 거죠.
That is, 즉 다시 말하면 the Nefesh is from Asiya, the Ruach is from Yetzirah, and the Neshama is from Bria. 아, 즉 다시 말하면 네, 이거는 똑같은 얘기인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작은 세계가 네페쉬, 네렌히로 구성되어 있듯이 큰 세계, 거시적 관점에서는 아시아계는 네페쉬와, 예츠라계는 루아흐와, 브리아계는 네샤마와 대응될 수 있다라고 보이고요. Sometimes, 때로는 though his neren can be from the Malchut, the Zeir Anpin, and the Ima of Asiya. 혹은 그의 네페쉬 루아흐 네샤마는 아시아 세계의 말쿠트 제이란핀 이마로부터 비롯되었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미시적 관점으로 보면 아시아계 역시 네렌 히로 구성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말쿠트는 네페쉬와, 제이란핀은 루아흐와, 그 다음에 이마는 네샤마와 대응시킨다면 이런 식으로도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That is, 즉 다시 말하면 all three are from within Asiya. 이 세계 모든 세계, 아 모든은 아니고 이제 네, 네렌, 네페쉬, 루아흐, 네샤마 이 세 개의 영은 이제 아시아 세계에 속하는 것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What will follow are other possible combination. 그 밖에 다음 이야기에서는 또 다른 조합들을 보여주는데요. Sometimes, 때로는 the three of them, Nefesh, Ruach, Neshama는 will be from Yetzirah, 예츠라 세계로부터 비롯될 수도 있습니다. Or from the world of Bria, 혹은 브리아 세계로부터 비롯될 수도 있고요. Or all of them will be from Atzilut, 심지어 아찔루트 세계로부터 비롯될 수도 있죠. In the latter case, 후자의 경우엔 the Nefesh will be from the Nukva of Zeir Anpin, Malchut of Atzilut. 어, 그러니까 후자의 경우, 즉 모든 영혼이 아찔루트계로부터 비롯되는 경우에는 아찔루트계의 네페쉬인 누크바 드 제이란핀, 즉 말쿠트 of 아찔루트로부터 비롯될 수도 있고요. 혹은 아 그리고 루아흐는 제이란핀, 즉 예츠라 of 아찔루트로부터 비롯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네샤마는 이마로부터, 즉 비나 of 아찔루트로부터 비롯될 수 있습니다. And 하야, 그리고 하야는 아바, 호크마 of 아찔루트로부터 비롯될 수 있겠죠. 그러면 뭐 당연히 뭐 예히다의 경우에는 이제 케테르 of 아찔루트로부터 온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Another combination can be the Nefesh from Asiya. 또 다른 조합으로는 이제 아시아 세계로부터 네페쉬가 오는 경우를 볼 수 있고요. And the Ruach and Neshama from Yetzirah. 반면에 루아흐와 네샤마는 예츠라, 예츠라 세계로부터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Or the Nefesh can be from Yetzirah. 혹은 네페쉬는 예츠라 세계에 속하고 반면에 루아흐와 네샤마는 브리아 세계에 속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 네, 그러니까 각각의 세계, 어, 어떻게 보면 자신의 뿌리를 두는 세계가 각각 다를 수 있다는 것이죠. Alternatively, 혹은 또 다른 경우로 the nefesh can be from Bria, while the ruach and neshama are from Atzilut. 네페쉬는 이제 브리아 세계에 속할 수 있고 반면에 루아흐와 네샤마는 아찔루트 세계로부터 어, 비롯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공통점은 있죠. 네페쉬는 항상 루아흐 네샤마보다는 아, 한 단계 낮다. 예, 낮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This is possible because the four worlds, Abia, Atzilut, Bria, Yetzirah, Asiya, are each comprised of four sub-worlds of Abia and their own set of ten sefirot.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이 네 개의 세계들, 즉 아찔루트, 브리아, 예츠라, 아시아 세계는 모두 각각 또다시 그 자체적인 네 개의 세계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아찔루트 세계 내에도 아시아, 브리아, 예츠라, 아찔루트에 해당되는 네 개의 세계로 구성되어 있고 또한 아비, 아비아 세계도 마찬가지로 아, 아시아 세계도 이제 아찔루트, 브리아, 예츠라, 아시아로 아, sub-worlds, 하위의 세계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죠. 다시 이야기하면 각각의 세계는 각각이 소유하고 있는, 각각이 고유하게 갖고 있는 열 개 세피롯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Those ten, in turn, are compli- comprised of their own ten sefirot and so on. 그리고 그 각 세계에 있는 열 개 세피롯에 또 각각의 세피라는 또 자신만의 열 개 세피롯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러니까 꼬리에 꼬리를 무는 거죠. 하나의 세계는 열 개의 세피롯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 열 개 세피롯의 각각의 세피라는 또 sub 세피롯으로 구성되어 있고 열 개 sub 세피롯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안에 이제 현미경으로 쭉 점점 가까이 클로즈업 할 때 열 개 안에 열 개, 열 개 안에 열 개 이런 식으로 세상은 구성되어 있다 라고 이제 설명하는 거죠. The general system of ten sefirot breaks down into subsets of ten sefirot, which in turn break down into their own subsets of ten sefirot and so on. 그러니까 일반적인 시스템, 거시적인 관점에서 열 개의 세피롯은 에, subsets of ten sefirot, 그러니까 sub sefirot, 그러니까 열 개의 세피롯을 가까이 들여다보면 하나의 세피라에 또 열 개가 들어있고 또 그 하위 열 개를 가까이 들여다보면 또 하위의 세피라 하나당 또 열 개로 구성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열 개, 열 개, 열 개, 그러니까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이죠. It is not possible to write down all the details at length since the space is limited. 어, 지면이 부족하기 때문에 길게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However, 하지만 the person of understanding will comprehend and make the connections on his own. 하지만 이해, 이러한 신비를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아마도 이러한 연결고리에 대해서 어, 아마 가늠할 수 있을 겁니다. Theoretically, 이론적으로는 subcategory, uh, subcategorization can go on ad infinitum. 그러니까 이러한 하위의 하위의 하위에 꼬리를 무는 이러한 카테고리, 어, 카테고리화는 사실 끝없이 어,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ad infinitum. 그러니까 이제 라틴어로 끝으로 향한다는 거죠. 사실 근데 아 근데 infinite니까 이제 무한이죠. 무한으로 향해 간다. 즉 끝이 없다는 거죠. 사실상 셀 수 없다. And the number of possible combinations is virtually limitless. 따라서 사실상 그것이 몇 개인지 셀 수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무한하기 때문에, 사실상 무한하기 때문에 이러한 조합들, 즉 네페시가 어디서 오고, 그러니까 네페시도 어떻게 보면 아시아 세계의, 예찌라 세계의, 아찔루트 세계의, 뭐 브리아 세계에서 왔다, 이런 식으로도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마치 과학의 약간 영, 양자역학처럼 들여다봤을 때 정확한 위치를 알기는 어렵다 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어떤 관점에서는요. However, 하지만 when we say that sometimes the Neren is from Yetzirah or from Bria, it does not mean that he lacks a nefesh from Asiya. 하지만 우리가 유념해야 될 사실은 우리가 종종 이 네페시 루아흐 네샤마가 예찌라에 있다라고 표현해서 혹은 브리아 세계에 있다라고 표현한다고 해서 그 네렌히에서 네페시가 그럼 없나? 없느냐라고 오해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서도 살펴봤듯이 이런 조합이 다를 뿐이지 어쩌면 네페시가 예찌라 세계에 있고 루아흐 네샤마는 그거보다 한 단계인 뭐 브리아계에서부터 비롯될 수도 있죠. 그렇다고 해서 네페시가 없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네페시는 여전히 있다. After all, 무엇보다도 even the Shekhinah is called Malchut and it nests in Asiya. 심지어 하나님의 현현, 즉 하나님의 우리가 볼 때 밑에서 위를 살펴봤을 때 하나님이라고 느껴지는 하나님의 현현인 셰키나가 말쿠트라고 불려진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이 말쿠트로서의 셰키나가 머무는 장소, 그러니까 둥지를 틀고 있는 장소는 바로 아시아 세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네페쉬가 뭐 브리아 세계에 있다, 예찌라 세계에 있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더라도 여전히 우리는 어느 정도 네페쉬 세, 아, 아시아 세계의 발을 담고 있다는 것이죠. 아무래도 우리의 몸 자체가 이러한 물질적인 세계에 담, 이렇게 담겨 있기 때문에요. How much more so the nefesh of a person. 그러니까 하나님의 현현인 셰키나조차도 아시아 세계에 머물러 있는데 하물며 사람의 네페쉬, 네페쉬는 아시아 세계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다 라고 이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In other words, 다르게 표현한다면 the Shekinah, divine presence, obviously belongs to a very exalted and spiritual place. Yet this does not stop it from nesting and hovering about in the lowest of worlds and the world of Asiya, even in the world that we humans also inhabit. 물론 비록 하나님의 현현인 셰키나는 분명히 우리가 가늠할 수 없는 매우 높은 영적인 세계에 속해 있는 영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이러한 하나님의 현현은 하나님의 그 의지가 인간과의 교제를 원했기 때문에 이 아시아 세계로부터 떠날 수 없다는 거죠. 아시아 세계의, 아시아 세계에 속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셰키나는 비록 영적으로 고귀한 영혼이지만 가장 낮은 세계인 아시아 세계를 어, 이제 운행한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이 아시아 세계의 아시아 세계에 인간은 이제 살고 있는 거죠. It is the same for soul. 이것은 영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현현조차도 아시아 세계에 머물러 있는데 하물며 인간의 영혼들, 영혼들조차 이 세상에 머물러 있지 않겠느냐, 이 세상과 연결고리가 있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표현하고 있습니다. The nefesh of all people comes from the world of Asiya. 모든 사람의 네페쉬는 아시아 세계로부터 비롯됩니다. As we learned beforehand. 이에 대해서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죠. Even if it is said about it that it is a nefesh of Atzilut. 우리가 가령 아찔루트 세계의 네페쉬다라고 표현한다고 해서 or a nefesh of Yetzirah라고 표현한다고 해서 그것이 아시아 세계로부터 초월되거나 아시아 세계와 관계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Rather, 오히려 what it means is that the nefesh originated from Asiya, but that it became so purified that it cannot be sensed in comparison to the newly acquired light of the nefesh of Yetzirah within him. 오히려 네페쉬가 아시아 세계로부터 비롯되었다라는 의미는 그러니까 네페쉬가 아시아 세계로부터 비롯되었어도 우리가 네페쉬가 완성되었다고 표현하죠. 네페쉬가 purified, 이렇게 정화되었다, 하나님 앞에 깨끗해졌다 라고 표현했을 때 그것은 어떤 상대적인 의미에서 그의 안에서 예찌라의 네페쉬의 빛으로 어떻게 보면 어, 정화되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예찌라 세계로 업그레이드 되었기 때문에, 영적으로 완성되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어, 뭔가 고통이나 그러니까 영적인 어떤 어둠을 이제 덜 느낀다는 것이겠죠. 약간 비유적으로 얘기하면 우리가 뭐 옛날 예전에 어떤 영상 가운데서 이제 말쿠트가 막 위치가 바뀌죠. 말쿠트가 막 비나의 자리에 오기도 하고 말쿠트가 호크마와 비나의 사이에, 그러니까 눈과 뭐 귀 사이, 그래서 이제 눈물샘 그쪽에 위치해 있다가 막 왔다 갔다 하죠. 올라갔다 내려갔다. 근데 사실상, 사실상은 말쿠트는 움직이지 않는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 말쿠트 안에도 또 열 개 세피롯이 있고 또 열 개 세피롯 안에 또 열 개 세피롯이 있죠. 이런 식으로 표현했을 때 아시아 세계 내에 속해 있는 발을 담고 있는 네페쉬이지만 그 네페쉬가 영적으로 계속 상승했을 때, 영적으로 점점 깊이 들어갔을 때에 그것은 마치 이 세계를 떠나서 초월적인 하나님의 빛에 더 가까이 간 것으로 이제 간주된다는 것이죠. 그것과 유사하다는 거죠. 마치 하나님의 현현인 쉐키나가 분명히 그 속성 자체는 매우 고귀한 영혼인데도 불구하고, 고귀한 하나님의 영인데도 불구하고 아시아 세계에 존재하고 있다는 것이죠. 아시아 세계라는 어떻게 보면 팔십 퍼센트의 어둠과 이십 퍼센트의 이제 빛이 존재하는 세계라고 표현되는데, 그러한 공간에서도 하나님의 현현이 존재하더라 라는 어떤 신비를 표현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It is like a candle that makes nearly no impression at all when it shines during daylight. 이것을 비유하자면 마치 하나의 초, 초가 아무런 감흥을 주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왜 그러냐? 이 초가 낮 동안에 켜져 있을 때는 아무런 놀라움을 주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도시에 살거나 그러다 보시면 이제 불빛이 있다가 어느 날 정전이 됐을 때, 정전됐을 때의 깜깜함과 그다음에 빛이 돌아왔을 때의 밝음은 굉장한 차이를 보이죠. 그런데 같은 빛이라도 환한 낮이 되면 열두 시나 막 낮 한 시, 두 시, 세 시가 됐을 때는 태양빛이 너무나 강렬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런 인공적인 불빛은 그렇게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마찬가지로 아시아 세계의 기반을 두고 있는 네페쉬가 영적으로 계속 정화되어지고 깨끗해졌을 때는 상대적으로 하나님의 빛에 가까이 있기 때문에 혹은 빛의 영향을 크게 받기 때문에 과거처럼 어둠에 휩싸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둠과 빛의 괴리감을 덜 느끼게 된다. 그러니까 어둠에 대해서는 이제 좋은 의미로 무뎌진다는 거죠. 빛에 너무 감싸 있으니까. 빛에 이제 흠뻑 젖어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어둠과는 인연이 없다는 거죠. 마치 하나님의 현인 셰키나가 아시아 세계에 있지만 하나님과 너무나 가까운 존재에 있다 보니까 어둠을, 어둠과는 이제 연관이 없는 영혼인 것처럼요. Therefore, 따라서 it is all called the Nefesh of Yetzirah. 따라서 그러한 영도 Nefesh of Yetzirah라고 불려집니다. He has a nefesh from Asia. 그는 분명 아시아 세계로부터 비롯된 네페쉬를 가지고 있습니다. And it remains that. 그리고 그 아시아 세계의 영혼의 네페쉬는 여전히 그 안에 아시아 세계의 네페쉬로 남아 있습니다. However, 하지만 it can ascend to the world of Yetzirah above, above it so that its light can become almost as bright as its, its level of Yetzirah. 하지만 그 영혼이 계속 영적으로 상승하고 상승하다 보니까 예찌라 세계까지 올라가게 된 거죠. 영적인 수준 내에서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뭐랄까 약간 물리적으로 일반 약간 고전 물리학적으로는 약간 이해가 안 가죠. 왜 네페쉬가 아시아 세계에 있다는데 여전히 동시에 예찌라 세계로 올라갔다고 표현하느냐. 그렇지만 약간 양자역학적으로는 이해할 수도 있겠죠. 근데 아무튼 아, 일단 다 읽어보겠습니다. 예찌라 세계로 올라갔기 때문에 so that its light, 그 아시아 세계의 발을 담고 있는 네페쉬는 이제 예찌라 수준에서의 빛을 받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예찌라 세계의 빛과 네페쉬지만 아시아 세계에서 빛는 아시아 세계에 처해 있지만 받는 빛의 양이 예찌라 세계의 빛과 같기 때문에 괴리감이 없다는 것이죠. 그럼 상대적으로 아시아 세계에서 보면 굉장히 밝은 빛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빛이 너무나 밝기 때문에 혹은 가시광선을 초월하기 때문에 인식은 잘 되지 않지만 이미 예찌라 세계로 넘어간 이 네페쉬는 이제 인식할 수 있는 거죠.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미 아시아 세계와 또 영적인 의미에서 이제 초월했기 때문에 나랑 상관없어진, 하지만 여전히 그 존재 자체는 아시아 세계에 존재하는 약간 그런 특이한 네, 상태가 되게 되었습니다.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its Asiya light become non-discernible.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예찌라 세계를 지금 받고 있기 때문에 아시아 세계의 빛은 전혀 감흥이 없는 거죠. Non-discernible. 그러니까 인식되지가 않는 거죠. 왜냐하면 예찌라 세계의 빛이 더 강하기 때문에요. 마치 촛불과 햇빛과 비유됐었죠. And for all intents and purposes, it is like the nefesh of Yetzirah. 따라서, 따라서 이러한 어떤 하나님의 의지와 계획, 어떤 목적에 따라서 이러한 어떤 구조 내에서 이 네페쉬는 비록 아시아 세계에 여전히 존재하지만 그 존재 자체는 예찌라 세계 네페쉬와 같다, 같이 여겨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It is the same for all the aspects. 이러한 사실은, 이러한 경우는 모든 경우에 적용되는데요. When we say that his neren is from Atzilut, 예를 들면 우리가 네페쉬 루아크 네샤마가 아찔루트로부터 기인한다 라고 표현할 때도 really he has a nefesh, ruach and neshama from Asiya. 그는 분명히 아시아 세계의 네페쉬와 루아크와 네샤마를 모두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찔루트계의 네렌이라고 표현해서 아시아 세계의 네렌이 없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거죠. 예츠라 and 브리아. 그리고 마찬가지로 예츠라 세계의 네페쉬 루아크 네샤마도 가지고 있고 브리아 세계의 네페쉬 루아크 네샤마도 가지고 있고, 좀 더 크게 표현하면 아시아 세계의 general 네페쉬도 가지고 있고 예츠라 세계의 general 루아크도 갖고 있고 브리아 세계의 general 네샤마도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어떻게 보면 자신의 영적인 최고봉, 그러니까 가장 위쪽의 단계를 기준으로 그 밑에 영혼은 이미 다 가지고 있다라고 보는 게 가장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However, 하지만 they are not referred to by their names. 하지만 그들의 이름은 그들이 존재하는 그 세계의 이름을 차용하지 않습니다. And all of them are considered secondary and referred to as being from Yetzirah Atzilut. 그러니까 자신의 어떻게 보면 뿌리 혹은 기인했던 그 고향으로 표현되는 그곳은 secondary로 여겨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두 번째 고향으로 여겨지고 사실상 현재 진행형인, 현재 내가 가장 어, 목표로 두고 있는 혹은 내가 현재, 현재 진행적으로 빛을 받고 있는 그 순간을 기준으로 했을 때 누구의 영이다라고 표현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찔루트계의 네렌이 네페쉬 루아크 네샤마라고 표현되는 것은 현재 진행형으로 현재 내가 흠뻑 받고 있는 빛이 아찔루트의 빛이기 때문에 그것을 기준으로 아찔루트계의 네페쉬 혹은 루아크 네샤마라고 불린다는 것이겠죠.
Actually, 사실상 the Neren of Atzilut are aspects of a higher and more interior world than that of Bria. 사실상 아찔루트계의 네페쉬 루아흐 네샤마는 브리아 세계의 네페쉬 루아흐 네샤마보다 보다 더 영적으로 높고 보다 내면적인, 왜냐하면 옷을 입기 때문에 옷을 입는 식으로 표현했을 때는 보다 내면에 존재하는 측면입니다. 아, 마찬가지로 예츠라 세계와 아시아 세계의 네렌보다 더 높고 가장 사실상 가장 높고 가장 내면에 있는 어, 측면이죠. Therefore, 따라서 they are clothed within the worlds of Bria, Yetzirah, Asiya and shine from within them. 그리고 이 옷을 입는다는 표현, 히틀랍슛에 대해서 우리가 이전 영상에서 배웠었죠. 따라서 마찬가지로 이 아찔루트계의 네렌은 브리아계, 예츠라계, 아시아계의 네렌을 입었, 입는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 세 개의 세계를 입은 상태로 아찔루트계 네렌은 이제 빛을 내는 거죠. 아찔루트계로부터 이제 빛을 받으니까요. 그 빛으로 이제 스스로 빛을 내는 거죠. The light of the higher entities from Atzilut may be so revealed that the lower, weaker exterior lights of uh, Bria Yetzirah Asiya are simply non-discernible. 그러니까 현재 단계, 현재 진행적으로 이 아찔루트계의 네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영혼은 아찔루트계로부터 가장 높은 빛을 공급받고 있기 때문에 내가 현재 목격하고 있는, 내가 인식하고 있는 하나님의 빛은 아찔루트계 수준에서 하나님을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는 브리아 세계의 수준, 예츠라 세계의 수준, 아시아 세계의 수준에서 인식되는 하나님은 감흥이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은 상대적으로 더 어두운 빛을 띠기 때문에, 그러니까 빛이라는 게 이제 지혜를 의미한다고 했을 때요. 더 낮은 혹은 좀 더 물질적인 언어로 표현된, 거친 언어로 표현된 하나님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것을 이미 경험했기 때문에 아찔루트계의 네페쉬 루아흐 네샤마를 가진 사람은 어, 상대적으로 이제 아찔루트 수준에서의 하나님을 인식하, 인식한다는 거죠. You can apply this concept to any of the other details that have been mentioned. 여러분들은 이러한 개념을 그 외 다른 경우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Thus, 따라서 the system of levels of souls remains the same for everyone, though within the system different combinations of souls can seem to exist based upon the individual's level of rectification and purification. 따라서 비록 개개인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앞에서 언급된 것처럼 어떤 사람은 네페쉬가 아시아 세계에 존재하고 루아크와 네샤마는 뭐 브리아 세계, 예찌라 세계, 아칠루트 세계에 존재할 수도 있죠. 여러 가지 조합이 가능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제너럴하게 보편적으로 이러한 영혼의 어떤 단계들의 시스템 자체는 똑같이 적용된다는 것이죠. 즉 자신이 현재 어떻게 보면 자신의 영혼의 가장 높은 영혼이 이제 받고 있는 그 빛을 기준으로 해서 그 영혼의 이름이 붙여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예찌라 세계의 네페시라고 해서 그 네페시의 실존적인 위치는 여전히 아시아라는 것, 아시아계라는 거죠. 단순히 아시아계에 있는 네페시가 영적으로 성장하고 올라가다 보니까 현재 느끼고 인식하고 받는 빛 자체는 예찌라 수준의 빛을 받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 차이점으로 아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이 장 칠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